피해자들을 변호한 기록 변호록의 김의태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성 플랫폼 시티 사십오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위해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특히 환불 확약서를 받으셨거나 토지 확보율에 대해 허위 설명을 들으신 경우 등 유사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성 플랫폼 시티 민간임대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 일원에서 민간임대주택 신축 사업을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 이 사업은 민간임대주택 신축 사업으로 계약자들은 회원가입비를 납부하고 완공 후 일정 기간 임대로 거주한 뒤 분양전환을 받을 수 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시행사는 주식회사 지파트너스입니다. 이 사업의 가장 큰 문제는 총회 결의 없는 환불보장 약정서입니다. 피고는 계약자들에게 확약서를 주면서 건설공사가 시작되지 않으면 납부한 돈을 전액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회원들이 낸 돈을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하려면 반드시 총회 결의를 거쳐야 하는데 피고는 이런 절차를 전혀 거치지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업이 지연되거나 중단되면 피고에게 돈이 없어서 약속한 환불을 해줄 수 없다는 것 점입니다. 이는 실현 불가능한 약속으로 계약자들을 속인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민간임대주택법 위반입니다. 장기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하려면 법에서 정한 임대사업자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피고는 단순한 임의단체에 불과해서 이런 자격이 없고 실제 사업은 시행사에게 맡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위험은 돈을 낸 회원들이 떠안고 이득은 시행사가 가져가는 불공정한 구조가 됩니다. 만약 투자가 목적이었다면 법에 따라 투자조합을 만들어 투자 계약을 했어야 하는데 피고는 회원가입이라는 이름으로 돈을 모으고 있어 이는 명백한 위법행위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토지 확보율에 대한 거짓 설명입니다. 주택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토지 확보율입니다. 피고 직원은 계약자들에게 사업부지의 구십사 퍼센트를 이미 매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계약서에는 어느 땅에서 사업을 할지 특정되어 있지 않고 용인시청에서는 사업계획 승인 신청 사실이 전혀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피고는 토지를 매입했다고 주장할 뿐 아무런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은 민간임대 아파트 사건을 다수 수행하여 승소 판결을 이끌어낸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민간임대주택 사업에서 발생한 복잡한 법률 문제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약자들의 권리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계약자들에게 매우 심각한 피해를 줍니다. 전액 환불이 보장될 것이라고 믿고 계약했는데 실제로는 환불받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경우 가입계약서, 입금확인증, 확약서를 지참하시고 저희 법무법인에 방문하셔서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